다솜최면 상담 사례 시리즈 제18편 물공포가 심해서 물놀이도 못 가요. 안녕하십니까. 다솜최면센터 원장 성기룡입니다. 이번 상담 사례는 우리가 주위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공포증에 관한 것입니다. 개인적인 모임으로 고등학교 동문의 집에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모임이 화기애애하게 무르익어 갈 즈음 제가 최면센터를 운영한다는 것을 알고 있던 한 후배가 자신의 물공포증에 대하여 털어놓았습니다. 어려서부터 물이 왠지 모르게 무서워서 물놀이를 가거나 수영장에 가게 되면 몸이 경직되고 덜덜덜 떨려서 친구들의 놀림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른이 되어 이성 친구나 애인이 생겨도 물놀이 얘기만 나오면 당황하고 무서워하는 바람에 창피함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하다고 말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서 최면으로 그 원인을 알 수 있겠느냐고 물어왔습니다. 저는 흔쾌히 승낙하고 비어있는 방에 들어가 최면을 시행했습니다. 모여있던 지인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구경을 했습니다. 다음은 그 후배의 물공포 원인을 밝힌 최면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공포증 원인은 현생에서 어릴 때 겪었던 트라우마 충격에 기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후배는 뜻밖에도 전생으로 훌쩍 넘어가 버렸습니다. 아, 꼬마 남자아이가 보여요. 한 7살 정도? 상의는 파란색 가로줄 무늬가 굵게 있는 셔츠를 입었고요. 바지는 짙은 색인데 검은색 같기도 하고 갈색 같기도 하고 아무튼 짙은 어두운 색 계열의 바지를 입었어요. 이 애가 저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맞아요. 저예요. 그런데 제 어렸을 때 같지는 않고 연도가 대략 1950년대 초반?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주 먼 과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전생최면이라고 해서 모두 다 조선시대나 그 전의 아주 먼 과거로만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윤회하는 시간에 어떤 일정한 법칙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죽자마자 바로 환생하는 내담자들도 있습니다. 계속 최면은 이어졌습니다. 이름은 민석? 민식? 성은 김씨 같아요. 김민석 아니면 김민식인데 분명하진 않아요. 추운 겨울날인데 형하고 집에서 가까운 호수인가 아니면 저수지 같기도 한데 아무튼 넓게 고여있는 물이 있는 곳에 썰매 타러 왔어요. 나는 나무판을 이어붙여 만든 썰매를 타고 얼음 위를 싱싱 달려요. 가끔 울퉁불퉁한 표면에 걸려선 엎어지기도 하지만 마냥 신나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신나는 장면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그 후배는 눈 감은 얼굴 전체가 붉게 상기되었습니다. 실제로 지금 타고 있기라도 하듯이 몸에 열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불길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 후배의 물공포는 바로 이 썰매 타는 장면과 관련이 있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역시 그랬습니다. 아, 그런데 한참 썰매를 타고 얼음 가운데 근처로 갔는데 갑자기 얼음이 깨지면서 몸이 기우뚱하고 얼음 구멍 속으로 제가 빠졌어요. 아, 물이 엄청 차요. 아. 이 후배는 외마디 비명소리를 지르더니 방바닥에서 괴로운 듯이 이리저리 뒹굴면서 두 손으로 목을 감싸쥐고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라고 하면서 죽어가는 짐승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몸부림치며 괴로워하는 모습이 너무 리얼해서 실제로 물에 빠진 사람의 행동과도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더니 몸이 축 늘어졌습니다. 아, 얼음이 차가운 물속에 제가 떠 있어요. 위에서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옆에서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묘하네요. 신기한 것이 하나도 괴롭지 않아요. 숨도 잘 쉬어지고 몸이 차갑지도 않아요. 아, 이게 죽은 건가요? 아, 맞아요. 죽었어요. 제가 보고 있는 것은 제 시체예요. 최면에서 깨고 싶다고 해서 더 이상 사후 과정을 추적하지 않고 그 후배를 최면에서 깨웠습니다. 방바닥에서 눈을 뜬 후 천장을 한동안 바라보더니 몸을 천천히 일으키고 마치 얼빠진 사람처럼 주위에 몰려든 사람들을 천천히 둘러보더니 씩하고 웃고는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전생이라면 내가 왜 물을 무서워하는지 알겠어요. 아까는 정말로 물에 빠진 것 같이 숨도 쉴 수가 없고 몸이 얼어붙어서 꼼짝도 못할 정도였어요. 와, 진짜 리얼했어요. 깊은 최면에 들어가면 과거의 트라우마를 떠올리게 될 때 실제 경험처럼 리얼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최면에서 과거 경험을 실제처럼 다시 해보는 것은 그 트라우마로 인해 생긴 정신적, 심리적, 육체적 증상들을 치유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일단 내담자들이 겪는 증상에 대한 원인이 밝혀지면 그 트라우마 기억에 붙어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무디게 함으로써 현재 겪는 증상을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치유 속도나 정도는 개인차가 워낙 커서 딱 부러지게 몇 회 또는 몇 시간의 치유를 행해야 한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보통 처음엔 2, 3일에 한 번꼴로 치유 작업을 시행하고 호전기미가 있으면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열흘에 한 번꼴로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후배의 경우는 처음부터 워낙 깊은 최면에 들어가서 그런진 몰라도 한 번의 전생 체험 후 물에 대한 공포가 점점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가끔 물에 대한 공포가 심하게 올라오기도 하지만 그 전처럼 못 견딜 정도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심리적 원인으로 생겨난 특정 공포증은 최면, NLP 혹은 EMDR 기법으로 충분히 극복이 가능합니다. 긴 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솜최면센터 원장 성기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